제가 지금 설명드리려고 그러는 거는 지금 이제 좀 전에 아까 우리가 이제 승무원 준비하는 친구한테 그런 질문이 나왔었거든요. 이제 대한항공에서 왜 이제 그때 한번 그 이제 어떤 대기업 다니는 임원하고 그런 좀 승무원하고 불미스러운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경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런 질문이 만약에 나왔다면, 근데 여러분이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이거는 여러분이 지원하는 회사에 따라서 상당히 다른, 그러니까 국내 항공사에 지원을 했냐 여러분이 외항사에 지원을 했냐에 대해서 답이 상당히 많이 달라져요. 근데 일단은 먼저 이제 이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기 전에 제가 이제 팩트에 관한 사실을 몇 개 알려드리면 이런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국내 항공사의 좀 문제점은 뭐냐면, 아까 이제 우리 친구가 그런 얘기 했는데 사실은 이제 black consumer들이 뭐 90%라는 건 너무 과장이고 사실 많이 꽤 있어요. black consumer들이 많이 있는데 서비스업에서 요즘 화두가 되는, 백화점에서도, 저도 백화점에서 예전에 일을 좀 해봤었는데 문제가 되는 거가 뭐냐면 black consumer 숫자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 사람들 때문에 일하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 다음에 이 스트레스 받은 거가 딴 손님을 접객하는 데까지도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black consumer가 한번 와서 내가 감정적으로 심하게 다치면 그 다음 그날은 정말 고객들한테 친절하게 내가 서비스를 봉사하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예를 들면 국내 항공사에 지원을 했을 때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경험도 많고 잘 대처할 수 있다는 걸 적극 어필해 줄 필요가 있는데, 만약에 외항사에 지원을 했다면 외항사는 사실은 그런 부분이 좀 더 많이 합리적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서비스업의 중요한 코드는 뭐냐면, 우리나라 그래서 백화점도 그런데 사실은 매니저급에서 black consumer들을 어떻게 응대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따로 좀 만들어 갖고, 예를 들면 내가 지금 그 백화점에서 일하고 있는데 그런 black consumer가 왔다. 그럼 바로 매니저한테 연락을 해서 매니저가 와갖고 그분을 조용한 곳으로 모셔서 매니저가 1대1로 얘기를 하면서 지금 케어를 하게끔 돼 있어요. 왜 그런 방식을 취하냐면 예를 들면 옷 파는 데서 만약에 그 손님들하고 언쟁이 높아지면 사람이 몰려들게 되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그 고객의 요구에 따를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특성상, 서비스업 특성상. 그래서 항상 매니저가 이제 그런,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실은 지금 비행기 업계, 예를 들면 항공업계에서도 고객한테 친절하게 해줘야 되는 건 맞지만 모든 고객한테 무조건 다 친절하게 해줘야 된다. 이거는 사실은 현실에 너무 맞지 않는 얘기라. 사람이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black consumer에 대해서는 정확한 매뉴얼을 만들고, 아, 어느 정도 이상이 되면 이거는 어떤 black consumer급에 해당한다. 그러면은 그거에 따라서 그 매뉴얼에 따라서 적절하게 빨리 대응을 해주는 게 결국은 훨씬 더 높은 고객을 위한 서비스를 전달을 하는 방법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국내 항공사에서도 그런 거를 생각하고 있고 그런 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슬슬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 그런 거 완벽하게 준비는 안 됐기 때문에 국내 항공사에다가 만약에 지원하는 경우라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본인이 그런 좀 강한 마인드를 갖고 있다는 걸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게 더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뭐지 외항사라면 그러한 그 procedure가 벌써 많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적절하게 언급을 하면서 어떤 그 black consumer에 대한 그 정확한 절차 같은 거가 중요할 것 같다. 이 정도로 얘기해서 국내하고 외항사하고 요거는 조금 나눠서 답변을 생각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